콩나물 400g을 준비해서 깨끗한 물에 두세 번 정도 헹궈주시고요. 머리에 문제 많은 녀석들은 이렇게 떼어내서 정리해주세요. 꼬리와 잔뿌리에는 아스파라긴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니까 짓물러 있지 않은 이상 되도록 떼어내지 말고 사용해주세요. 콩나물국을 2배, 3배 더 시원하게 만들어줄 무 300g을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무는 콩나물 크기에 맞춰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가을 무는 인삼보다 낫다라는 거짓말도 있지만 어쨌든 가을 무는 맛있으니까 꼭 준비해주세요. 시원한 국물 맛을 내는 데 있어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대파는 흰대와 파란잎을 고르게 송송 썰어서 한 줌 정도 준비해주세요. 얼큰한 국물 맛을 내는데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청양고추를 2개 준비해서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고추씨가 많으면 국이 지저분해 볼 수 있으니까 털어서 씨를 제거해주세요. 털어서 씨 안 나오는 고추 없듯이 털면 다 나옵니다. 국 끓일 냄비에 물 3리터를 부어주세요. 넉넉하게 6인분 정도 만들 양입니다. 이제 가스불을 켜고 채 썰어 놓았던 무를 냄비에 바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참치액 또는 어간장을 넣어주세요. 둘 다 감칠맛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넣으면 기본 80점은 받습니다. 참치액 또는 어간장을 6스푼 넣어주세요. 100점 만점을 받기 위해서는 바로 이거 새우젓 1스푼을 넣어주시는데요. 국물 없이 새우젓만 1스푼 준비해서 아주 작고 곱게 다져주세요. 이렇게 형태가 없어질 때까지 작게 다져놔야 깊은 맛의 비밀을 나만 알기에 식구들 사이에서 나의 가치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진 새우젓 1스푼 넣어주시고요. 다진 거의 대명사 다진 마늘도 1스푼 넣어주세요. 칼칼한 맛과 먹음직스러운 붉은색을 더해줄 고춧가루도 1스푼 넣어주세요. 이제 뚜껑을 덮고 강불에서 끓여주세요. 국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한 후에 뚜껑을 덮고 무가 익을 수 있도록 5분 동안만 끓여주세요. 5분 동안 보글보글 끓인 후에는 다시 뚜껑을 열고 깨끗하게 헹궈서 준비해놓은 콩나물을 넣어주세요. 탈탈 털릴 만큼 털린 청양고추도 지금 같이 넣고 불세기는 다시 강불로 조절해서 끓여주세요. 보글보글 국물이 끓어오르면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하고 3분간 끓여주세요. 콩나물을 익힐 때 처음부터 뚜껑을 덮거나 열거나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시면 콩나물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맛있어서 자랑스럽기까지 한 콩나물국 냄새가 온 집안에 퍼질 수 있도록 뚜껑을 열고 끓여주세요. 3분간 끓인 후에는 최종적으로 간을 한번 봐주세요. 만약 간이 부족하다 느낄 때는 소금을 사용해서 추가 간을 해주세요. 그래야 국물이 더 시원하고 맛있어집니다. 식성에 맞게 간을 맞춘 후에는 마지막으로 송송 썰어놓은 대파를 넣고 1분간 더 끓여주세요. 뼛속까지 시원함이 느껴지는 정말 맛있는 콩나물국이 완성됐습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는 콩나물국을 끓여서 따뜻하게 한번 드셔보세요. 무와 새우젓을 넣어서 더욱 맛있는 콩나물국을 꼭 한번 끓여보세요. 가족들 모두 만족스러워 할 겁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